자, 얘들아, 일단 4번 또 이어서 한번 가볼게. 4번도 대칭차집합에 대한 문제죠. 그쵸? 한번 보시면 요 표현이 나오죠. 그쵸? 이 표현 자체가 일단 대칭차집합의 정의이기 때문에 이렇게 대칭차집합이 정의되었는데 여기서 중요한 멘트는 사실 이 얘기입니다. A 대칭차집합 B가 공집합을 만족하고 있다. 그런 두 A의 포함관계를 나타내라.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한번 우리가 표현을 한번 해볼게요. 벤 다이어그램으로. A가 있고요, 여러분. B가 있잖아, 이렇게. 그지? 그러면 A 대칭 차집합 B가 어느 쪽이냐면은 원래 이 부분이죠, 여러분. 그쵸? 근데 이 부분이 뭐가 된다, 지금? 공집합이 된다, 이런 얘기야. 그럼 얘들아, 여기에는 원소가 단 하나도 있다, 없다? 없다라는 거야. 여기도 원소가 없고 여기도 원소가 아예 없다라는 얘기야. 그치? 그러면 A라는 집합의 원소는 죄다 어디 있어야 돼? 죄다 여기 있어야 되는 거지. 그치? B라는 집합의 원소도 죄다 여기가 아니고 어디 있어야 된다? 여기에 있어야 된다라는 얘기야. 그치? 그러면 결국 요 부분에 해당되는 집합이 곧 A이기도 하면서 동시에 뭐이기도 하다? B이기도 한 상태다. 이렇게 일단 받아들여야 되거든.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자, 그러니까 결국에 A 대칭 차집합 B가 공집합이라는 얘기는 A라는 집합과 B라는 집합이 서로 어떤 관계? 똑같은 관계, 상등, 서로 일치하는 관계라고 생각하시면 된다는 얘기야. 그래서 요거의 답은 뭐라고 쓰시면 되냐면 A라는 집합과 B라는 집합이 서로 같다. 이런 식으로 표현해 주시면 된다는 얘기입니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네. 그래서 4번의 답은 A랑 B가 서로 같다가 될 거고요. 자, 이제 5번으로 갈게요. 자, 이번에는 원소의 개수 구하는 건데요. 대칭 차집합이죠. 그쵸? 그랬을 때 B의 원소가 8개, 뭐 합집합의 원소가 15개, 막 이렇게 지금 돼 있다라는 거야. 그치? 그랬을 때 이 집합의 원소의 개수에 대해서 물어보는 거거든, 지금. 알겠지? 그러면 일단 요 집합이 뭘 얘기하는지부터 먼저 표현을 해야 될 거야. 한번 볼게. 얘들아, A, B가 있어. 그러면 일단 어디서부터 했어? A 대칭 차집합 B니까 요 부분이죠. A 대칭 차집합 B, 요 부분입니다. 자, 이거에다가 다시 뭐 한 거야? 대칭 차집합 B를 했어. 그치? 그럼 대칭 차집합 B를 했으니까 여기랑 합쳐요. 합친 다음에 뭐 한다고 아까? 겹쳐진 거를 빼는 거였죠. 그쵸? 그 겹쳐진 부분이 어딥니까? 요 부분이죠. 그쵸? 요 부분을 어떻게 뺄 거야. 그치? 빼버렸더니 결국 누가 남아? A가 남는 거지. 그치? 그럼 얘들아, 결국 나한테 물어보는 거는 A라는 집합의 원소의 개수를 물어보는 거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거고요. 자, 요 상황에 맞게 다시 한번 그림 그려볼게요. 자, A라는 집합, 그 다음에 B라는 집합이 있습니다.
자, 채워 넣을 때는 가급적이면요, 이렇게 겹쳐진 것부터 채워 넣는 게 좋거든요. 여러분, 여기 겹쳐진 거에 원소가 몇 개 살고 있다 지금? 3개 살고 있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쵸? 그 다음에 B라는 집합에 몇 개? 8개. 그럼 여기 전체적으로 합쳐서 8개니까 여기에 몇 개가 살고 있어? 5개가 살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거고, 그치? 여러분, A 합집합 B에 15개가 살고 있대. 그러면 이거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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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합쳐서 15개가 나와야 되거든. 그치? 그러니까 이쪽에는 몇 개가 나와야 되겠어? 7개가 나와야 되겠죠. 그쵸? 요렇게 하신 다음에 A라는 집합의 원소의 개수니까 여기 있는 원소의 개수 몇 개가 됩니까? 10개가 될 거다. 요렇게 답 써주시면 되겠죠? 네. 자, 6번도 볼게요. 비슷합니다. 또 마찬가지로 이번에는 배수집합이 나오고 있어. 배수집합. 그치? 배수집합. 얘들아, 아까 선생님 말씀드렸죠? 배수집합에서 교집합이 좋은 거야? 합집합이 좋은 거야? 당연히 교집합이 좋다. 왜? 교집합은 무조건 등호관계가 성립을 하는 거니까. 그쵸? 네. 자, 그럼 일단 볼게. 기역부터 봅시다. 얘들아, 2의 배수랑 3의 배수의 교집합이니까 몇의 배수? 6의 배수 옳은 겁니다. 옳아요. 그 다음 얘들아, 이번엔 얘랑 얘랑 합집합이네. 그치? 근데 합집합은 원래는 대부분은 등호관계가 성립을 안 해. 그치? 근데 얘랑 얘랑 포함관계가 형성돼 있죠. 그쵸? 여기는 2의 배수, 여기는 4의 배수야. 얘들아, 그럼 두 개 합치면 어디가 더 큰 거야? 2의 배수가 더 큰 거잖아. 그치? 그럼 이거 두 개 합집합했을 때 누가 나와야 돼? A4가 아니고 A2가 돼야 되겠죠. 그래서 얘는 틀렸죠. 다시 A2와 합집합 A4를 하게 되면 누가 나오는 거다? A2가 나와야 됩니다. 그쵸? 네, 그래서 니은은 옳지 않다라고 봐주셔야 되고요. 자, 이번에는 이렇게 섞여 있어요. 교집합과 합집합이 지금 섞여 있어. 그럼 얘들아 봐봐. 여기는 등호관계가 성립을 안 하지. 그러니까 불편해. 그러니까 일단 뭐부터 할 거야? 교집합부터 먼저 처리할 거야. 그러려면 얘를 계산을 좀 해줘야 돼. 근데 계산을 해줘야 되는데 저번 시간에 배웠던 거 떠올려 보자. 여러분, 여기는 교집합이고 여기는 합집합이야. 연산 기호가 서로 다르죠. 그럼 무슨 법칙을 적용할 수 있어? 그렇죠. 분배 법칙을 적용할 수 있어. 그래서 분배 한번 해볼게. 얘들아, 이렇게 이렇게 들어간다고 생각하면 돼. A3 교집합 A4. 이렇게 들어가고 가운데 합집합이죠? 합집합 A3 교집합 A6이 되는 거야. 이렇게 하면 어떻게 돼? 교집합이 먼저 되니까 훨씬 더 계산하기 편해진다고. 알겠지? 자, 그럼 얘들아 여기 볼게. A3과 A4의 교집합 몇의 배수가 돼요? 12의 배수가 되죠. A12가 됩니다. 합집합. 여러분 여기랑 여기 또 교집합 할게. 3의 배수랑 6의 배수의 교집합 뭐가 돼요? A6이 되겠죠. 그쵸? 이 둘의 합집합이야. 얘들아, 포함관계가 형성되는 거 보이지? 누가 더 커? 이쪽이 더 큰 거야. 그치? 그럼 이거 두 개 합집합하면 누가 나오는 거야? A6이 나오는 게 맞겠죠. 그쵸? 그래서 디귿은 맞는 것이다. 기역과 디귿이 맞다란 얘기고요. 자, 7번 문제 보겠습니다. 똑같네요. 똑같이 배수집합입니다. 배수집합. 자, 이번에는 이 집합이 AM이라는 집합과 같을 때 M값을 구하자 이런 얘기야. 그럼 아까 했던 거랑 거의 비슷한 거니까 얘들아, 합집합이랑 교집합이 있어. 당연히 교집합 중심으로 문제가 풀리는 게 편하단 말이야. 그러니까 얘를 연산 법칙을 이용해서 일단 좀 전개부터 하자고. 그러면 A6 교집합 A8이 먼저 나오겠죠. A6 교집합 A8. 그 다음에 가운데가 합집합 A6 교집합 A12. 이렇게 나올 거란 얘기야. 그치? 방금 했던 그대로. 얘들아, 그러면 여기는 6의 배수, 8의 배수, 교집합. 알겠지? 그럼 뭐가 되겠어? 공통인 거니까 A의 24가 되겠죠. 그쵸? 이거 두 개의 최소 공배수 갖다 써주시면 돼. 자, 이번엔 합집합. 이번에 여기 갑니다, 여러분. A6과 A12의 교집합 얼마가 돼요? A12가 돼요. 그쵸? 합집합이지만 포함관계가 형성됩니다. 얘가 더 크다라는 거 아실 거예요. 두 개 합집합하면 얼마가 돼요? A12가 됩니다. 그러니까 여기에 들어가는 이 M값은 얼마가 됩니까? 12가 될 것이다. 네, 이렇게 봐주시면 될 거고요. 자, 8번 문제 볼게요. 마지막 문제야. 자, 똑같이 배수집합입니다. 그쵸? 자, 얘들아, 여기가 일단 나왔거든? A4 교집합 A6이야. 그치? 그럼 4의 배수랑 6의 배수의 교집합이니까 이거 등호관계 성립하지. 뭐라고 쓰면 되겠어? A12가 될 거야. 그치? 그리고 나서 이번에는 AK가 있는데 이 AK가 여기 안에 포함이 된대. 자, 그럼 아까 포함될 때 있잖아. 이 K가 12에 뭐가 되었으면 되겠지? 12에 배수가 돼야만 여기 안에 들어간다라고 말할 수 있잖아. 그치? 그럼 K는 12의 배수가 될 거고요. 그쵸? 그러니까 당연히 12, 24, 36 등등이 다 가능한 값이라고 보면 되는데 여기서 원하는 거는 뭡니까? K의 최소값을 물어보고 있기 때문에 이 중에서 가장 작은 누구를 고르면 돼? 12를 골라주시면 되겠네요. 그쵸? 그래서 답은 12가 될 것이다. 여기까지 괜찮죠? 네. 자, 그래서 오늘 제가 설명드렸던 특수한 정의의 집합은 아까 제가 서두에 말씀드린 것처럼 가장 흔하게 볼 수 있는 빈출 유형이기 때문에 오늘 말씀드렸던 첫 번째 멱집합, 두 번째 대칭차 집합, 세 번째 배수집합, 이 세 가지는 확실하게 제가 설명드렸던 내용들 파악하시고 익히실 수 있도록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수업도 수고 많으셨습니다.